자, 여러분 14-50 이거 클리어를 했습니다. 여기 팀 편성 15-1 쫄짝 진행 중이에요. 지금부터는 14-50 여태까지 깼던 덱 구성 어떻게 되나 설명을 드리고요. 덱을 구성을 할 때 필수 유닛 어떤 것들이 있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게임 플레이 필수 꿀팁 정보 14-50 뚫을 때까지 느꼈던 거, 도움이 될 만한 거 여러분들께 요렇게 7가지 말씀드리려고 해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게임 플레이에 정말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시작하죠. 자, 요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모험 스테이지 덱 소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고민을 하다가 지금 현재 이 구성이 가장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이브, 레이첼, 루디가 아니라 에반, 그리고 리나 0초월, 스파이크 1초월 이렇게 해요. 제이브가 7초월이기는 합니다만 다른 캐릭들이 그렇게 고초월이 아니죠. 에반 같은 경우는 아예 희귀딸이 이거 육성 6초월 만들어 놓고 사용을 하고 있는 와중입니다. 지금 현재 소과금 여러분들이 만들기 가장 좋은 것들 중에 하나일 거예요. 여기에서 이런 거는 있기는 합니다. 만약에 크리스가 있다 그러면 스파이크 자리에 크리스가 들어가고요. 크리스의 패시브, 모든 아군 적 사망 후 물리 공격력 일정 퍼센트만큼 생명력 회복. 그래서 크리스 이거 토템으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방덱을 하시는 분들 중에는 챈슬러, 룩 이거 해가지고 챈슬러의 단단함과 여기 고정피해 이거 활용, 룩의 투창 이거 강력한 댐딜 이게 있거든요. 이거 활용, 제이브, 챈슬러, 룩 그리고 루디, 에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PVP 방덱 베이스로 모험 모드 클리어하는 그런 방법. 근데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무소과금 이분들이 하기가 조금 힘들죠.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리나 같은 경우에는 리나 대체는 여기 밑에 화상 면역 힐러 어차피 키워야 되는 거죠. 없으면 유이, 그래서 유이의 지속힐, 부활 이거를 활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덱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일단 제 클리어 덱은 이렇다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여기 영웅 도감에 보면 영웅 찾기 여기에서 이거를 볼 수가 있거든요. 지속 피해 면역, 화상, 즉사, 출혈, 중독 이런 것들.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즉사를 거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때 레오가 필요하죠. 여기 스파이크, 레이첼 이 자리에 레오가 대신 들어가는 거고요. 출혈됨이 빡세다 그러면 어차피 카론 출혈 면역 이거 레이드에도 써야 됩니다. 성장 던전에도 들어가고요. 이게 유이 대신 힐러로 들어가고, 행동 제어 면역 기절이 빡세다 에반으로 커버가 되고요. 감전 딜이 너무 아프게 들어온다 클로에, 마비 이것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다 빅토리아, 라니아 풍연, 몬스터가 빙결을 걸어가지고 아군이 빙결 때문에 컨트롤을 못한다 그때 라니아나 풍연 이런 것들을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넣는 겁니다.
이거는 열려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상태 이상 효과 면역 이런 것들을 상황에 따라서 넣어준다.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이브 이거 진짜 좋은 거냐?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거 7초월 한 거를 후회하고 있지 않아요. 스킬 세트이 광역 기절, 광역 데미지 너무나도 좋고 반격딜도 쏠쏠하고요. 이거 진영은 보호 진영 일단 이걸로 쫙 올리고 그 다음에 다른 것들 올리는 겁니다. 보호 진영으로 꿀 빨아야 돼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게임 플레이에 도움이 되는 필수 꿀팁 정보 7가지 이거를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성장재화 낭비하는 거 금지입니다. 제가 해보니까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거든요. 특히 가장 뼈아픈 거는 지금 단계에서 지크, 이거 에반 쓰면 지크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이거 육성이죠. 이걸 만들었습니다. 재료 아까워서 죽겠어요. 이런 뻘짓. 그 다음에 제가 아일린이나 이런 거 결투장을 하겠다고 올렸거든요. 근데 무소과금 분들은 일단은 필요한 캐릭들 그거 진화시키는 것도 상당히 힘들 겁니다. 지금 당장 결투장보다는 모험 모드, 쫄짝, 성장 던전 공략, 필요 영웅들 이런 것들 키우는데 중점을 두셔야 돼요. 갑자기 나는 결투장 할 건데 이러면 그만큼 성장 던전, 레이드 이런 거 늦어지고 뒤처지게 될 겁니다. 결투장이 지금 당장 기분은 좋을 수가 있겠습니다만 나중에 가면 갈수록 레이드, 성장 던전 이것부터 쫙 했던 사람들, 모험 쫙 밀고 쫄짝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 비해서는 약간 뒤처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특히 희귀딸이 상태 이상 면역, 제가 덱 구성을 할 때 말씀을 드렸죠. 핵심 유닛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PVE 성장 던전, 레이드 진짜 핵심으로 써요. 없으면 진행이 안 될 정도입니다. 뭐 6단, 7단 이렇게까지는 가능한데 8단부터는 진짜 중요해지거든요. 특히 과금러들 잘 키운 세인 이걸로 8단, 9단 공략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상태 이상 면역 먼저 키워주고 레이첼, 세인, 제이브 이런 것들 키워야 됩니다. 에반, 유이, 레오 필수 캐릭이에요. 얘네 나는 마음에 안 드는데 아닙니다. 게임 플레이 일단 초중반 빠르게 치고 나가고 안정적으로 게임 플레이를 하려면 무조건 키우세요. 에반, 유이는 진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약간 꿀팁이기는 한데 간혹 가다가 물리딜 이런 것들이 너무 아프다 이럴 때 무소과금 분들은 리 같은 캐릭을 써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 물리피해 면역 도발 이게 있죠. 얘가 탱커 역할을 해줄 거예요. 에반 대신에 얘를 쓰면서 도발 물리피해 이걸로 버티는 겁니다. 근데 리로 쭉 플레이할 수는 없고요. 간헐적으로 쓰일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에반이 좋은 이유는 쫄들이 스테이지 진행을 할 때 간혹 가다가 스킬들이 엄청 아프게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특히 광역 딜링 이런 것들. 에바는 방어력 버프가 있는데 얘는 도발 물리피해 면역이죠. 마공딜에는 또 약하고 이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한계가 있다. 그냥 필요한 순간 때 그때 swap하는 용도. 저는 리를 안 썼습니다. 저는 과금러이기도 하죠. 에바 만들어 놓고 제이브, 스파이크, 레이첼 이것들로 버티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소과금 또는 무과금 분들 골드가 많을 때 성장 던전, 진화 재료 이거 관련해서 꿀팁이기는 한데요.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한 몇 번 정도는 운빨 실험으로 전설 영웅 먹을 겸 합성각 이거를 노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들기도 했죠. 이거는 leveling 상관없이 그냥 5강화만 하면 합성이 가능합니다. 근데 무소과금 분들은 뽑기를 많이 못하기 때문에 쫄짝 완료된 것들, 삼성 캐릭들 이거 4성 만들고 4성에서 5강화 2성짜리 쫄짝 완료된 거 그것들 한 다음에 합성 한 번씩 노려보시는 거, 그러면서 희귀 유닛 5성 두어 번 try를 해서 5성 5강화, 그래서 희귀 유닛 6성 쓸만한 것들 이렇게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겁니다. 지금 카론 같은 경우가 그렇게 나온 거고요. 그래서 재화를 조금 아꼈습니다. 아수라도 저는 제가 진화를 시킨 게 아니라 합성으로 먹은 거예요. 유이 같은 경우는 6성짜리가 많은데 이거는 이미 만들어 놓고 6성이 나와가지고 이거는 궁극 강화에 쓸 것 같습니다. 특히 희귀 4성짜리 영웅들 상태 이상 면역 이런 거 없는 것들 있죠. 여기 스니퍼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안 쓰이니까 그냥 이런 것들 4성 5강화 해가지고 5성 한번 노려보고 5성 5강화 3성 재료로 해가지고 전설 유닛 겸 6성 궁극 강화용 또는 희귀 쓰이는 거 6성 확보 이런 목표로 써도 됩니다. 제인 메이 이런 것들도 사람들이 뭐 하라고 말을 안 하죠. 상태 이상 면역이 없고 딜러는 세인하고 레이첼 이런 것들로 웬만하면 커버가 되니까 이런 것들을 재료로 삼아가지고 합성 작업 이런 거를 하면 성장 던전 진화 재료 낭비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가장 빡치는 경우가 육성을 만들어 놨는데 합성 작업에서 그게 나왔을 때예요. 이거 진짜 돈 아깝더라고요. 제가 영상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쫄짝입니다. 쫄짝은 아직도 많은 분들이 스테이지 진행을 충분히 하지 않고 또는 8단, 9단 클리어를 했는데 6단 쫄짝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쫄짝은 그냥 스테이지를 최대한 클리어를 한 다음에 1번에서 반복 전투를 하면서 쫄짝을 하는 거예요. 이게 세나1에서 제이브가 쫄짝의 신이었던 이유는 강력한 광역 공격으로 한방 컷 내면서 아군 쫄짝 대상 유닛들 죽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근데 세븐나이츠 리버스는 쫄이 죽어도 똑같이 경험치를 얻어요. 그래서 최대한 밀고 스테이지 1 이거를 하면 스테이지 내에서는 경험치가 똑같기 때문에 속도가 약간 느릴 뿐 충분한 경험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인 즉슨 반드시 제이브를 쫄작을 하지 않아도 잡을 수만 있다면 상관없다는 소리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일하실 때나 밤에 주무실 때 그때 그냥 쫄짝 느리더라도 시간 걸어놓고 하면 되거든요. 보통 3시간 걸릴 거 4시간 5시간 걸린다고 해도 어차피 밤새서 돌아가는 거고 어차피 내가 게임 못할 때 모니터링 못할 때 그때 시간을 쓰는 거기 때문에 속도가 느린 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만큼 쫄짝 영웅들 경험치를 루비 낭비 없이 먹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제이브가 없어도 된다 이런 말들도 있죠. 벨리카, 비담 등 광역 딜러를 제이브 대신에 쓰면 된다 이런 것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이브가 모험 모드 스테이지 진행, 현재 초반부 결장 생각 없이 넣는 거 여러 가지 쓰임새가 있기 때문에 저는 제이브를 강력 추천하는 편이기는 합니다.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건 다르겠죠. 네 번째, 성장 던전. 성장 던전 레이드 이건데 초반엔 파멸의 눈동자 7단 클리어하는 걸 목표로 하셔야 됩니다. 덱 구성은 에반, 레이첼, 세인, 에이스, 유이 이런 것들이에요. 제가 파멸 완벽 가이드 이거 영상을 만들었거든요. 그거 영상을 한번 보면 스킬 구성, 순서 이런 것까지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해야지 그 다음에 이후 성장 던전 여기 버섯들 잡는 거 이때 보통 세인을 많이 쓸 거거든요. 7단 8단 이렇게까지는 그때 아이템 세팅을 용이하게 해줄 수가 있는 거죠. 나중에 우마왕, 포식자 이런 애들 잡을 때에도 이때 클리어를 했던 걸 바탕으로 템 세팅을 하고 덱 구성을 하고 그렇게 가면 쉬워질 겁니다. 세인이 있다면 세인 활용, 없다면 주피 활용으로 7단까지 클리어 스펙을 빠르게 만들어 놓고 반복을 하면서 선봉장 공격력 세트, 약점 공격 세트, 생명력 장비 세트 이런 거 세팅을 하면서 모험이랑 성장 모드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다른 거 하지 마시고요. 특히 무소과금 분들은 파멸의 눈동자 이거에 집중을 하세요. 장비 세팅 이것도 정말 많이 물어보는 질문인데 장비 세팅 어떻게 해야 되나요? 치확 세트인가요? 이런 거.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딜러급은 초반 선봉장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나중에 아이템을 바꾼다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과금러 같은 경우에는 세나 장비 이거를 마일리지로 사고 과금으로 사고 이럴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닌 경우에는 장비에서 메인 옵 선봉장 세팅을 하신 다음에 여기 뭐 공격력, 모든 공격력, 퍼센테이지 이런 것들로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갑옷도 메인 옵은 모든 공격력이에요. 지금 막규 확률 이거 되어 있는 거는 바꿔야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런 걸로 바꿔주면 매우 좋겠죠. 이렇게 해서 이거를 다시 leveling을 하고, 제이브가 저는 결정도 하기 때문에 속공 있는 거 그냥 이걸로 이렇게 하면 속공 10이 올라갔죠. 이거 옵션이 조금 이상하기는 한데 이런 식으로 이게 강화 수치를 할 때 플러스가 되는 옵션입니다. 딜러들은 여기에서 모든 공격력 또는 치명타 확률, 약점 공격 확률 이런 게 붙었다. 그러면 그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선봉장인데 방어력, 막기 확률 이런 거는 뭐 버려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치명타 확률, 모든 공격력 일단은 이렇게 하고 있죠. 이게 생각보다 세팅이 힘듭니다. 여기 메인 옵션 유용한 거 그거 한 다음에 부가 옵션 강화 수치에 따라서 붙는 거거든요. 이것까지 세팅을 하려면 지난한 거예요. 일단은 타협을 하고 성장 던전, 레이드, 모험 이런 거 돌 스펙을 만들어 놓고 나중에 엔드 스펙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선봉장 세트가 아니더라도 어차피 하다가 바꿔야 되는 겁니다. 그 생각을 하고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선봉장 세팅이 파멸의 눈동자에서 가장 하기 좋죠. 약점 공격은 무조건 레이첼을 먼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이템 고민을 할 때 약점 공격 남는 거, 선봉장 남는 거, 거기에서 옵션이 잘 붙은 거, 그걸 또 세팅을 하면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한 다음에 우마왕에서 치확셋, 히드라 머리 3개짜리 그거 하면서 보스 피해 이런 거 확보를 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 엔드옵 만들기가 힘듭니다. 세나 장비, 마일리지 구매 이런 것들을 추천을 하는 이유가 옵션 작이 너무나도 힘들기 때문이에요. 힐러는 생명력 대부분, 그래서 생명력 세팅 이거를 하면 되고, 스파이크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을 공격력으로 치환을 해주거든요. 선봉장, 생명력 이거 전부 가능합니다. 옵션 잘 붙은 거. 선봉장에는 생명력, 메인옵, 생명력에는 메인옵이 공격력 이런 것들, 옵션 좋은 것들 스파이크한테 착용시켜주고 게임 플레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 이거 활용을 초반에 빡세게 하셔야 됩니다. 과금런은 나중에 하다 보면 언젠가 되는 거니까 그냥 대충 해도 되는데, 여러분들은 성장 원정대하고 쫄짝 원정대 이것들 보상을 빠르게 먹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삼성 이상 영웅 합성 중간중간에 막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거를 빠르게 checking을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성장 원정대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가 열쇠하고 진화 재료하고 루비하고 펫 R하고 스킬 강화석하고 이런 것들 주거든요. 소환 이용권 이거를 인지를 한 다음에 게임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 골드도 여기서 주는 거 생각보다 쏠쏠합니다. 이거 진짜 필수고요. 뭐 이벤트 다른 것들은 게임 플레이를 하면 자연스럽게 달성이 되는 거라서 뭐 이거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이거 두 개는 신경을 조금 써달라. 그래야지 열쇠, 루비 이런 것들, 쫄짝 재료들 수급 이런 거 영향이 있다. 그 다음에 교환 상점 이거 이용법인데요. 골드는 고급 영웅 소환권, 영웅 소환권 이런 거 당연히 사는 거죠. 뽑기를 많이 안 하면 삼성 이것도 부족합니다.
루비는 저는 100루비까지 사고 있습니다. 토파즈는 세인 샀고요. 전설 영웅 소환권 샀고요. 그 다음에 저는 마일리지 아이템 이것들 샀고요. 여기 바네사 시리즈는 지금 좀 고민 중입니다. 이거를 지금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이 옵션이 너무 좋죠. 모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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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확 딱 필요한 것들 옵션이 붙어 있어가지고 이제 우마왕 고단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이때 이거를 착용을 시켜줘야 되지 않을까. 토파즈가 17,000개 남아있네요. 이런 거 고민 중. 여기서는 유닛들은 세인 있으면은 무조건 세인 이건데 에스파다나 파스칼 이런 게 아예 없다면 이런 것들을 하나씩 사도 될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과금이죠. 여기 세 개 중에서는 세인이 가장 중요한 것 같다. 솔직히 7단 정도 레이드 그거는 에스파다나 파스칼 없어도 세인만 잘 키웠으면 세인빨로 7단까지는 가능해요. 고단 공략을 할 때 에스파다 파스칼이 필요한 거고 잘 큰 메인 딜러, 단일 딜러 이거 하나 있으면 됩니다. 마일리지로 레아 사는 거는 합성이랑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아까워가지고 이거는 일단 keeping을 해놓고 있고요. 결투장은 다른 거 하지 마세요. 스킬 강화석 1200원짜리, 5000원짜리 저는 이거 5000원짜리까지 모을 겁니다. 총력전은 아직 못하고 있는 거고요. 명예에서 열쇠 수급, 길드에서 열쇠 수급 이런 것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파상점 이거 12시간마다 되는 거 당연히 풀로 사는 거예요. 골드 같은 경우는 장비 강화, 메인업 확인하셔가지고 강화를 하다 보면 될 겁니다. 무턱대고 강화를 할 때 그때 조금 뼈아플 거예요. 결국은 부족해지기는 할 것 같은데 과금러는 정말 많이 부족하거든요. 근데 천천히 하시면은 합성 정도 한번 노려보시고 이런 것들 살만한 거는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소과금 분들 루비로 뽑기는 하지 마세요. 루비 뽑기는 과금러가 하는 겁니다. 몇십만 원 이렇게 붙는 사람들, 한 달에 계속해서 과금을 할 사람들, 한 달에 뭐 몇십만 원 꾸준히 이런 사람들이나 루비로 한번 노려보는 거고, 모아놨다가 나중에 나오는 사기 유닛들 없으면 되게 꼬울 것들 있거든요. 최소한 2초월, 6초월 안 하면 결장이든 뭐든 엄청 뒤처지는 그런 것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임이니까 그거 기다리시면 됩니다. 초반에 제이브나 영웅 한두 개 리세로 시작을 하시고 게임 플레이를 하면서 뭐 에이스나 레이첼 이런 거 받고 하니까 그런 것들로 일단은 성장 전전 레이드 스테이지 진행 쫄짝 이거 하는 거에 집중을 하세요. 지금은 결투장 시즌이 아닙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할게요. 아, 이거 있죠? 이거 조합 필요한 희귀 유닛들 이거 주간 조합입니다. 안 한 캐릭들이 있으면 이거 쫄짝 완료된 걸로 한 번씩 하시면 되게 좋아요. 과금러도 6초월 한다고 끝이 아니죠. 7초, 8초, 12초까지 해야 되니까 필수 캐릭들은 요렇게 얻으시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요렇게 14-50까지 클리어를 한 빡겜러의 클리어 덱 게임 플레이 도움되는 필수 꿀팁 정보 7가지 말씀드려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